자, 이 번입니다. 빈칸 채우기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아마 이거는 초반에 읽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보통 개념 설명할 때 제일 기본이 되는 어떤 개념 문제 나오는 거죠. 안양외고 특성이 좀 개념 문제를 그래도 한 두 개 정도는 물어보는 학교다 보니까 나오는 건데 읽어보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에프엑스를요, 무한히 보내면 알파라는 값을 수렴하고 에프엑스, 지엑스를 무한히 보냈을 때는 베타라는 값에 수렴한대요. 그럼 당연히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는데 지엑스의 모든 어디서든 지엑스 값이 더 크다라고 얘기하면 무한히 보냈을 때의 값도 누가 더 크겠어요? 베타가 더 클 겁니다. 다만 어떤 극한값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 가까워지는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두 개가 같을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음, 에프엑스가 n분의 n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요. 음, 지엑스가 예를 들어서 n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얘네 둘은요, 무엇을 대입하더라도 에프엑스보다는 지엑스가 더 큽니다. 그죠? 아니 뭐 어쨌든 분모가 클수록 숫자는 작아지니까 그래서 지엑스가 더 큰데 이걸 무한히 보낸다고 생각해보세요. 내가 여기다 limit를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해보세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근데 얘 무한히 보내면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고 얘도 무한히 보내면 영으로 가니까 여기에 음, 는이 붙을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얘를요, 우리가 이제 근데 이제 사이에 에이치엑스를 꼈어요. 에이치엑스를 끼시고 근데 알파랑 베타 값이 똑같다네. 그러니까 무한히 보냈을 때 limit 무한히 보냈을 때 얘가 알파 되고 얘가 베타인데 이 두 개가 똑같다면 h를 무한히 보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음, 알파나 베타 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얘가 알파에 수렴하고 얘가 베타에 수렴할 텐데 그 사이에 낑긴 값은 그럼 알파랑 베타 사이에 어떤 값을 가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알파랑 베타랑 값이 똑같다면 그러면 네, 사이에 끼어 있는 에이치엑스는 뭐 알파 또는 베타 값을 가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보기에는 베타는 없고 알파만 있으니까 여기는 알파고 여기는 베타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뿅.